그래서 또 하나 이제 논리들은 이제 또 지역적인 부분에 들어가서는 근대에 사용한 용어들이 사용됐다라고 하는 건데요. 여기에 뭐 세계니 국가니 부권이니 산업이니 하는 여러 이야기들이 있는데, 이러한 부분들은 이 위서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동양 고전 세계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하는 이야기들이에요. 이런 이야기를 동양 고전 찾아보면 사실 다 나오는 이야기고, 그리고 1911년 이제 그 해학 이기 선생이 이 부분을 감수를 했을 때 이제 그 당시 환단고기란 이 책을 엮으면서 그 바로 이제 나라가 완전히 망한 다음 해 아닙니까? 엮으면서 우리 어떤 이제 독립운동에 이걸 고취시키기 위한 그런 걸로 뭐 지금 뭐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일정 정도 그거는 이제 뭐 윤문 형태는 있을 수 있지 않았느냐, 이제 그런 생각도 이제 들 수는 있죠. 그런데 이 근대에 사용된 용어라고 해서 이제 많은 이제 비판을 하는데, 이 근대라는 말 자체가 우리는 근대하면 개화 이후를 말하지 않습니까? 여기에 제가 그 인용한 대로 근대란 말은 이 당나라 때부터 있던 말이에요. 그 근대란 용어를 보면은 사기 최근에 당나라 사람 사마정이 이 때문에 근대의 여러 유학자들이 함께 행하고 찬양했다라고 해가지고 당나라 때 사람들이 근대란 용어를 씁니다. 그 다음에 한서 고제본기에도 당나라의 안사고가 그러나 근대학자들은 해가지고 당나라 때 이미 근대란 용어를 다 사용했던 이 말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근대라는 근대에 사용된 용어다라는 말 자체가 이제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라는 거고요.